한옥마을, 여기는 한옥마을.
이게 다 방과 후 수업에 이게 다 하는 거야, 학교에서.
응?
이것도 학교에서 애들이 학생들이 만드는 거야.
원래
와갖고.
그 클럽 공장에 가갖고
아니, 여기서 만들어갖고 거 갖고 왔어.
원래
학교에서 만들어갖고.
사람이잖아. 우리 경필 여기 있다.
이쁘네.
응.
참.
경필이.
이것도 경필이
응. 이것도 경필이 거.
아, 여기 드래곤도 있다.
이것도 경필이 거네.
어?
드래곤.
어디? 아, 그러네.
밥은 여기도 있어요. 우리 경필이 거.
아, 예, 봤어요.
그래요? 잘 만들었죠?
네, 너무, 너무 잘 만들었어요.
제 자격증이 다 있어요. <laughs> 만드는 자격증.
누가? 선생님이?
예, 애들 점핑이랑 북아트랑 종이접기랑 다 있거든요.
어, 예.
애들 특별강의 받아 시내에서는 <laughs> 돈 주고 하는 걸 우리 애들은 그냥 무료로.
그러니까, 에? 너무 이쁘게 해놨어.
<laughs> 가학도 교육청에 가갖고 이수 받고.
그래?
예, 가학도 제가 가르치거든요.
이게 막, 이거 자격증 선생님이 다 따신 거예요?
예, 종이접기, 이제 이건 북아트예요, 애들.
아, 예, 예, 예.
이거 보셨어요? 애들 이거 봐야 되는데, 이 경필이 기필이도 이거 싸게 하는데, 애들 윷놀이, 아니, 우리 이제 전통 놀이에 대해서 애들 이렇게 종이접기.
아, 그건 안 봤어요. 아, 예, 예. 아,
이것도 보셔야 되는데, 경필이 기필이 다 있어요.
아, 요 안에?
예.
아, 그렇구나.
아, 이제 교실에 있어요. 애들 작품을 다 꺼낼 수가 없어갖고, 이런 거를 보셔야 돼.
아,
<laughs> 점점.
치,
이거는 우리 애들이 그때 2학기 때 와갖고 못 만들었어요, 이거는.
예.
1학기 때 만든 거야.
이거 뭐야, 이거?
자기 거라고, 거울.
이거 봐봐. 어디? 어디 봐봐.
<laughs> 딱지 접기 전통놀이.
이야, 이거 봐라. 경필이가 만드는 거야?
이거 홈페이지에 또 올렸는데 둘이 이렇게 사진 찍고 <laughs> 그런 거.
아, 그래요?
예.
여기
홈페이지 봤었는데.
혼자 안 해. 여기 하나 있고.
이게 뭐야?
먼저 걸.
응.
아이고, 거기 있어. 세상에. 잘 맹길었네, 아무래도.
아이고, 이거 경필이.
경필이, 규필이, 여기도.
아, 이거 경필이가
잘 맹길었네, 우리 애기들 또 잘 맹길었어.
만든 거 여기 또 있다. 경필이가 만든 거. 경필아, 뭐?
아, 걸.
거울 누가 만드는 거야?
아, 우리 경필이가 이거 봐, 여기도 맹겼어.
이야,
야, 이거 봐라. 여기도 맹겼다. 경필이, 규필이. 그지? 아, 이렇게 잘 맹길었네.
참나.
바나나 아니 경필아. 그래 이따가 집에 갈 때 선생님 줄 거야. 겨울방학 딱 나눠줄게.